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또 우리 지난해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십이 삼 계엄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우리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그가 펼쳤던 정책, 이러한 것들이 어찌 보면 이, 이 온 세계에 또 우리의 이 삶 속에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를 각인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세상, 여러분 어떤 곳이었습니까? 모든 것이 불확실하니 각자 저마다 자기 살 길을 찾아왔죠. 살고 보자라고 하는, 보자라고 하는, 보자라고 하는, 보자라고 하는, 보자라고 하는, 이라고 하는, 이라고 하는, 이라고 하는, 이 부하는, 이 분위기가 정말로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그러한 시대죠. 자신만이 옳고 자신만 먼저 가져야 합니다. 그런 이러한 개인적인 이기주의 또 집단적인 이기주의가 어찌 보면 더 또렷해지고 있는 시기, 시대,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 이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이 시대를 짧게 표현해 본다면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교만의 시대다. 교만의 시대. 그런데 이 교만의 시대라고 하는 이 표현은 오늘날에만 해당되는 표현은 아닙니다. 아, 교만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싹이 터서 인류 역사 가운데 늘 함께 해왔던 것이 바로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의 정체입니다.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인 이 초대교회 시대 때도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동체를, 특별히 교회 공동체를 망가뜨리고 어, 세상을 망가뜨리는 그런 암적인 요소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이천 년 전에 이 교만이라고 하는 암적 요소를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안다면 이 교만의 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오늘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초대교회는 이 교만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자, 사도 바울은 교만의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그 빌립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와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 생각을 좀 해보면 좋겠어요. 여러분, 교만이라는 게 뭘까요? 교만. 아마 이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사전적 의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난 체하며 뽐내고 건방짐. 이게 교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돈 좀 있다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모습들, 자기가 조금 뛰어나다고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급을 나누려는 모습들, 아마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좀 늘상 접하는 교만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보죠. 이제 교만의 반대는 겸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겸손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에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와, 당신은 엄청 부자시네요. 너무너무 좋으시겠어요. 라고 말하자 이 부자가 말하는 거죠. 아이, 뭘요. 저 그렇게 부자 아닙니다. 아유, 저 얼마 없어요. 여러분, 이게 겸손이에요? 이런 걸 겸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가장 많은 것들 알고 있는, 가장 아이큐가 높은 그 사람에게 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와, 당신 진짜 똑똑하군요. 너무 좋으시겠어요? 라고 이야기하자 뭐라 그래요? 아이, 뭘요. 저 별로 그렇게 생각만큼 안 똑똑합니다. 아우, 저 생각보다 사실 멍청해요. 여러분, 이게 겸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런 걸 자꾸 겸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겸손과 교만을 생각을 할 때 어떤 이런 세상이 정의하는 그러한 교만과 겸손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교만과 겸손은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우리 먼저 겸손을 살펴볼 텐데 우리 한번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을 다시 한번 보죠. 자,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으십시오 라고 하면서 그 마음이 뭐냐? 겸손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은 겸손이라는 거예요. 그걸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겸손이 뭐냐? 예수님이 품고 계셨던 그 겸손의 마음이 뭐냐? 예수님은 원래 정체가 뭐냐면, 근본이 뭐냐면 하나님 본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셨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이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 마음. 자, 그렇다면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하는 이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뭐 사실 이 말만 설명해도요, 우리가 이 시간을 다 보내도 모자라요. 근데 말 그대로 그냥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주님은 하나님이셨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 삼위일체, 세 분의 위격으로 각각 존재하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 중에 예수님은 누구시냐? 성자시라는 거예요. 하나 되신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셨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계셨던 분이에요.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세요. 앞으로도 영원히 계실 하나님이세요. 태초에 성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함께 그 창조 사역을 감당하셨던 분이 바로 이 성자 예수님 하나님이세요. 자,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받지 않겠다라고 마음 먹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데 나는 하나님의 그 어, 동등됨을 나는 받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와, 예수님 하나님이시군요, 너무너무 좋으시겠어요, 대단하세요 라고 할 때 주님이 아이 뭘, 아이 나 그렇게 대단한 존재 아니야, 나 하나님 아니야, 아이 그렇게 부르지 마. 이게 그 주님이 품으셨던 겸손이겠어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은 뭐라 그러셨어요? 본인이 하나님이시라고 떳떳하게 말씀하셨어요. 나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나를 대할 때 하나님으로 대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면 그 예수님의 겸손, 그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그걸 포기하셨다, 동등됨으로 여기지 않으셨다, 이게 어떤 의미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반드시 뭐로 나타난다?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난다. 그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이 삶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행동으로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칠 절 팔 절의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기에 앞서서 이제는 겸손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교만이 뭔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교만이 뭔가. 자, 이제 사도 바울은 늘 예수 그리스도와 대조되는 이미지로 누구를 늘 얘기하냐면 아담이라고 하는 사람을 얘기해요. 아담 그리고 예수님, 이 두 사람을 늘 비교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마음, 겸손한 마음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려면 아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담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온 인류를 대표했던 사람이에요. 아담 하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대명사예요. 그리고 이 아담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였죠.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게 뭐와 연결이 되냐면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은 존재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보통 뭐라고 표현해요? 대리 통치자, 이렇게 표현하죠. 그죠? 근데 이 아담은 이러한 자신의 위치에 만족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리 통치자에 만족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담은 뭘 원했냐면 하나님과 동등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자, 여기서 예수님과 다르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않으셨다. 근데 아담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기를 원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다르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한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그 하나님의 동등됨을 자기가 탈취하고 싶은 거예요. 뺏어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했던 행위가 뭐예요? 그 마음, 아담의 마음이 행위로 드러난 게 뭐예요? 그게 바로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였던 거예요. 마음은 행위로 드러나죠. 자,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기 위해서 선악과를 취했는데 하나님과 동등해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됐어요? 대리 통치자라고 하는 그 특권을 잃어버리게 됐죠. 이걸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형상됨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걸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아담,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었던 그 아담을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첫 번째 아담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아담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기 위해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 이걸 이제 성경은 죄라고 표현하는데 이 죄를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걸 교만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교만. 즉 성경이 말씀하시는 교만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긴다. 이게 성경이 말씀하시는 교만이에요. 나를 하나님과 동급으로 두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나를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삶의 모습, 그들의 행위가 뭐냐 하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겠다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거예요. 내 삶에 그 하나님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성경 속에 하나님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에서 하나님을 몰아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교만의 정의입니다. 자, 이 교만으로 인해 아담 이후에 인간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교만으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죽게 된 거죠. 죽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교만으로 인해서 완전히 망해버린 인류, 이 교만 때문에 완전히 암적 존재들로 완전히 싹 틔워서 이제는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한, 완전히 암 말기에 처해 있는 이 인류의 역사에 누가 오시게 되냐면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시게 된 거예요. 이 두 번째 아담은 그 첫 번째 아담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시게 됩니다. 이 두 번째 아담이 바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신 것이죠. 자, 첫 번째 아담과 달리 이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다른 길을 걸어가셨는가? 그게 바로 칠 절 팔 절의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칠 절 팔 절 볼까요? 자, 다 함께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그러면 예수님은요, 그 겸손이라고 하는 그 주님이 품으셨던 마음, 겸손한 마음, 즉 하나님과 나는 동등됨을 여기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 겸손의 마음이 삶으로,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두 가지의 모습, 두 가지의 삶의 행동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이 땅에 성육신하신 것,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 이게 예수님의 첫 번째 겸손의 가장 대표적인 행위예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의 가장 대표적인 또 겸손의 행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이 두 가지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아담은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부족함과 한계를 채우려고 선악과를 따먹었다면요, 예수님은 오히려 어떻게 해요? 자기를 채우려고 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셨다고요? 자기를 비우셨다고요. 비우셨다고요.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인간과 같이 되어서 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그러한 표현인 것이죠. 자, 칠 절에서 종의 형체라고 할 때 이 형체가 우리가 육 절에서 봤던 하나님의 본체, 이 본체라는 말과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즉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신 것이 아니라 누구랑 동등됨을 여겼다고요? 인간, 피조물, 사람과 동등됨을 여겼다, 이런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 흉내를 내신 정도가 아니라는 거죠. 인간 그 자체가 되셨다. 이게 바로 오늘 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에 주님 편에서의 의미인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함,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부족함과 한계를 주님이 그대로 다 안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비우셨잖아요. 자신을 비우셨잖아요. 그 안에 무엇으로 채운 거예요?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한계, 인간의 부족함으로 채우신 것이죠. 쉬는 시간 아닙니다. 자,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이 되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비움의 의미입니다. 비움의 의미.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비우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종의 형체를 가졌다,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다른 표현의 동일한 의미를 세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해요. 자, 성경에서 삼이라고 하는 숫자는 어떤 의미죠? 완벽한, 완전한 숫자, 즉 완전한 사람이 되셨다, 이런 의미로 지금 사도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자기 낮춤이다, 그리고 복종이다, 이런 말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것, 다시 말해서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자기 낮춤과 복종인 것이죠. 자, 그런데 왜 이렇게 하셨다고요? 뭐 하려고요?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이유, 낮아지신 이유, 복종하신 이유, 그 겸손하신 이유가 뭐냐? 곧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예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일은요, 이 인류의 죄악, 그 암적인 그러한 것들, 그래서 인류로 하여금 죽은 상태로 있었던 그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써 죄로 인해 완전히 죽었던 인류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명의 길을 여시는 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죽으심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마음인 겸손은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고 핵심적인 예수님의 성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성탄절이에요. 그죠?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성탄절을 맞이하며 우린 도대체 예수님의 뭘 기념해야 될까요? 자, 성경에 따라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굉장히 역설적인 상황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이 성탄절에 뭐 합니까? 즐겁게 파티를 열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 성탄절을 보내려고 하죠. 그런데 성도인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의 날에 뭘 생각해요? 우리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이러니하죠. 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기념하는 고난주간에는 우리가 뭘 생각해요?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 부활을 생각하죠. 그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대표적인 삶이에요. 우리는 성탄절을 보낼 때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보내면 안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사는 이 중국은 성탄절이 없기 때문에 그냥 무관심하게 지나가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감사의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탄절인 오늘 우리는 말씀에 따라 이 주님의 겸손을 묵상하며 이 겸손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은 겸손의 극치를 보여주셨어요. 겸손의 왕을 꼽아보라 한다면 단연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이 이 땅의 피조물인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어요. 안 그래도 되셨어요. 괜한 수고예요. 아니 뭐하러 이 먼지 같은 자들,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 갖다 버려야 될 그 추하고 악취나는 이 죄악된 존재들을 위해서 그런 존재의 몸을 덧입고 이 땅에 오실 이유가 뭐가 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런데 오셨어요. 왜요? 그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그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의 그러한 겸손과 정말로 다 죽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그 인류에 대한, 사람에 대한 그 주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도 못했을 것이고 구원의 은혜와 그 감격도 누릴 수 없었겠죠. 오늘 이 자리에 모일 이유도 우리에게는 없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을 기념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겸손하시고 그리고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의 놀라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 거예요. 그런데 겸손하신 주님께서 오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지금 이 교만의 시대에, 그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에 내 마음을 가진 자들이 필요하다.
어그러지고 서로를 불신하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세상의 이 시대에 겸손함으로 낮아질 사람들, 내가 했던 것처럼 나를 본받아 내 뒤를 따라올 그 사람들이 지금 필요하다라고 말이죠. 그 주님의 겸손만이 이 병든 세상을 치유하고 그리고 그 구원의 길을 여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겸손이 이 세상을 치유하고 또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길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기를 누가 바라고 계시다고요? 우리 주님이 바라고 계시다고요. 우리가 겸손한 삶을 살면 손해볼까요? 이득을 볼까요? 솔직하게 여러분, 겸손한 삶을 살면 잘 나갈 것 같아요? 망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망해요. 망해요. 자기 자신만이 가장 중요한 세상 속에서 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성공할 것 같아요? 망합니다. 잘 안 될 거예요. 힘들 거예요. 어려울 거예요. 겸손한 삶을 살면 손해봐요. 삼 년 반짝 살다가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겸손한 삶 살다가 어찌 보면 세상이 말하는 허망한, 허망한 인생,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을까 걱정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걱정이 아니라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또 그래야 해요. 왜? 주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으니까. 근데 바울이 그것은 망하는 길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이 성공의 길이다 라고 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같이 보죠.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이렇게 돼 있죠. 주님의 겸손은 주님을 어디로 이끌었어요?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끌었어요. 겸손하지 않으셨다면 안 죽으셔도 됐어요. 겸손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거예요. 안타깝고 슬픈 일이죠. 죄로 물든 이 세상이, 교만한 이 세상이 겸손하신 하나님을 죽인 것이니까요. 오늘날 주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하게 사는 사람들 역시 세상으로부터 멸시와 차별과 고난을 당할 수 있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겸손의 왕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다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겸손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역시 높이셔서 영원한 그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 우리는 예수님의 이 겸손함을 기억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겸손함을 본받고 배워서 주님, 이제는 우리가 이 병든 세상, 이 교만의 시대 속에서 겸손의 삶을 반드시 살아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가는 이 오늘날의 세상과 세상의 풍토 속에서 소수의 몇 사람이겠지만 우리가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겸손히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겨자씨와 같은 역할을 우리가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인 오늘을 시작으로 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겸손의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또 겸손의 왕이신 그 예수님의 명성에 흠집을 내지 않는 그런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